접착식 레자를 시켰는데 물건이 왔어. 브라운 색상으로 골랐습니다. 가죽 질감이 보이십니까? 인조가죽 레자 접착식이에요. 접착식 레자. 아, 얇구나. 여기에 씌울거 껍데기 씌울거. 샌드페이퍼 1,000원, 곱은 거 1개, 거친 거 1개. 아휴. 자, 다음은 이거를 타카로 박으려고요. 다이소에서 5,000원 줬어요. 심은 1,000원 주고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잘 될랑 모르겠다. 잠깐만.
연장도 없고, 아, 망치 가지러 가려면 귀찮아가지고 그냥 대충 때렸어요. 자, 한 장 완성. 기스 다 났, 기스 다 났, 기스 다 났어. 깔끔 뭐 대충 써, 대충 써, 대충 써. 다 됐습니다. 아, 막 골로 가겠다. 요거도 우여곡절 끝에 박아였어요. 따라라라란 따라라란. 노는 공간 없이 딱 맞게 맞췄죠. 요번엔 세 장으로 짰어요. 세 장으로 만들었어. 왜냐, 앉으면 천장에 머리가 돼요. 머리가. 키가 지금 179 안겨. 앉으면 허리도 못 핀다고. 허리를 못 펴가. 요 앉아갖고 밥 먹는 건 불편해. 그래갖고 예. 자, 요거를 여기를 빼는 거지. 하나 빼고, 그러면 요 앉으면은 내가 머리가 안 닿지. 원래 성격석이니까 요 앉아갖고 저번에 저 전투식량 요 앉아가 이래 먹는 기라. 그러면 이제 머리가 안 닿는 거지, 천장에. 요거는 밥상으로 쓰고, 또 잘 때는 요거를 낀가면 되니까. 어떤겨? 기성품 돈 주고 짜맞추는 그거, 그치? 괜찮하죠? 자, 노는 공간 없이 요 문짝 돼 있는 부분도 안 되겠다 조치를 해놨고요. 이렇게 말끔하게. 하하하하하하. 어떤겨? 하하하. 필요에 따라서 얘도 뺄 수 있어. 뺄 수 있게 다 만들어 놨어. 깔끔하죠? 재료비는 합판 요거 25,000원, 타카 5,000원, 타카심 1,000원, 쇠톱 2,000원, 막톱 2,000원, 사포 가는 거 1,000원, 1,000원, 거친 거 1,000원. 그리고 요 레자는 넉넉하게 다섯 마끼를 주문을 했어. 3만원 줬어. 3만원. 아, 수평계 2개 4,000원. 그러고 요거 커튼 레일이거든요. 2,000원. 요거를 잘라 가지고 조기 여기 잘라가지고 요 설치했어요. 여기 지탱이 안 된다고. 지탱이 안 돼가지고 여기 넣는다고. 아니 저쪽 가서 해야 되는데, 아이고 하여튼간에 요거 한다고. 커튼레일 2,000원. 아다 하면 얼마인겨? 얼마인지 모르겠다. 그 집에 가서 계산해보고. 예. 고래 미천 들었습니다. 뭐 짜달실이 얼마 안 들었죠. 자, 벌써 이게 계속 쓰던 받침이라 하여튼 여기에 좀 안 맞아, 수평이. 합판을 한 장 더 올리면 맞는데 합판이 지금 없어요. 근데 뭐 자는 데는 뭐 아무 문제 없어. 해놓은 뿌듯하네. 그러고 한 개 탈 게 또 남았어. 나 이제 저기 뭐야 오일 바꾸러 갈 때 카센터 가갖고 요거를 좀 빼달라고 얘기하려고 해. 요거를 빼가지고 여기를 또 평탄화를 다 해가, 그나마 요 머리 두고 저 기아봉 있는데 다시방까지 발 뻗고 충분히 잔단 말이지. 그거를 해야 돼. 그거는 나 이제 카센터 오일 바꾸러 갈때 요거 좀 띄주이소 이케야 덜 미안스럽지. 뭐 아무것도 안 해가 단골이라고 캐도요 가갖고. 아이고 단골인데 사장님 요거 좀 띄주이소 하면 싫어한다고. 뭐 좀 팔아주면서 해달라 하면 아이고 예 해드리지요 이렇게 되거든. 아무리 단골이지만. 요거를 빼요. 빼가지고 여기를 또 수평을 한번 맞춰줘. 여기는 생각해둔 게 있어요. 이 합판으로 할 게 아니고 생각해둔 게 있어. 그 여기 빼보고 나면은 이마에 공간이 나오잖아. 그거를 채울 게 있어. 그거 채워가지고 그거도 한다고 가죽도 레자도 좀 넉넉하게 한 바퀴 더 해놔십니다. 그거 하려고. 아이고 뭐 서서히 길다. 아이고 뒤집겠다. 올라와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내일은 몸이 너무 안 좋은데 오랜만에 통증 클리닉 가 치료 좀 받고 와야 되겠습니다. 아, 뭐 죽겠다. 아무튼 완성했다는 거.